팔십칠 년의 세월이 머물러 있던 충북 산업장려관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충북도의 정체성과 미래 비전을 담은 공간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충북도청 본관보다 육 개월 앞서 개장한 충북산업장려관은 아르데코 양식 건축과 바우하우스 스타일의 디자인을 기반으로 지어졌습니다. 이후 충북상공장려관, 충청북도 수출진흥관, 경찰청, 도청 사무실, 문서고 등 세월의 흐름에 따라 다양한 공간으로 그 쓰임새를 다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 공간은 도민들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공간을 단절시켰던 철제 셔터가 올라가자 공간의 가치도 새롭게 열렸습니다.
이 곳은 건물이 바로 어, 도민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고 도청으로 들어오는 첫 문이 열리게 됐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산업 장려도 하고 민원도 받는 그런 소통 공간이 열리게 된 것을 뜻깊게 생각하고.
지나온 역사 위에 충북의 미래를 쌓아올리는 일. 우리는 이곳을 통해 충북이 꿈꾸는 새로운 가치를 도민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공간이 보존돼야 되는 가치가 있는 문화재이기 때문에요. 그 문화재로서의 가치를 훼손하지 않게 공사 과정에서도 모든 사람들이 애를 썼고요. 보존되면서 동시에 활용될 것인가 하는 해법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공간을 보존하면서 동시에 활용하기 위한 모두의 진심이 바로 이곳 충북 산업장려관에 담겨 있습니다. 일 층에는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인 꿈드레가 카페를 운영하며 설치미술과 음료를 즐길 수 있는 도민 휴식 공간으로 꾸몄고, 이 층은 나무구조 지붕을 복원하고 설치예술 작품을 통해 도심 속 작은 미술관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역사적인 공간 위에 새로운 가치를 꽃피우는 곳, 충북 레이크파크 르네상스의 발원이 될 충북 산업장려관의 열린 가치는 이제 시작입니다.